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요 칸으로 해서 이 열 자른 그런 모델입니다. 요 칸 기반의 어, 캠핑 캠퍼에서 만든 이십일 년식 칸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에 이종 보통으로 가능한 오인승차의 오토인 매물. 자, 요 매물 외관 살펴보고 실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벙커 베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요 창문 앞에 부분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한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앞쪽에 뭐 엔진은 요번에 어 뭐 무상 기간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서 엔진 교체를 해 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실질적인 키로수가 그러니까 뭐 얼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타이어 같은 경우는 뭐 한 육십 퍼센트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는 뭐 특별한 특징은 안 보이고요. 측면부로 넘어가 보면 측면부에는 기본적으로 백밀러, 백밀러 연장해 놓으셨고요. 위쪽에 어닝 달려 있고 아래쪽으로 어닝 등, 그리고 어, 환풍구, 물주입구, 외부에서 짐 넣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외부에서 물 쓰는 곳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텝, 카라반 도어 이렇게 유럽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뒤쪽에 입구에 올라가는 쪽에 이렇게 짐 넣는 곳이 반대쪽까지 이어지게 넓은 트렁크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시고 후면부로 넘어가면 후면부에는 큰 특징이 있는데 후면부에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확장되는 침실 공간이 되고요. 그 뒤쪽에 창문 이렇게 후면 창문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 전동으로 요분은 갖고 다니셔가지고 요 철제 파이프로 조, 어, 견인장치에 걸어서 요거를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대요. 그래서 지지하는 무게가 백 킬로그램까지도 가능하시다, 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스노우 타이어 네 짝 다, 음, 제공이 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측 측면부로 넘어오면 아까 보셨던 반대쪽까지 이어지는 적재 공간, 그리고 외부에서 전기 충전하는 곳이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 빼는 곳과 에스오지, 그리고 하부에 수납함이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소수 넣는 곳과 기름 주유하는 곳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거실 겸 침실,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외부에서 물 넣는 곳, 그리고 환풍구, 이런 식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승차 공간 한번 볼게요. 승차 공간은 기본적으로 음, 시트나 뭐 이런 부분 깔끔하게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뭐 특별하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지만 아, 기본적인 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사용감은 좀 있다, 이렇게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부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릴게요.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니까 기본적으로 올라오는데 이렇게 손잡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 열면 모기장 되어 있고요. 등 켜는 장치 되어 있고, 들어오자마자 천정형 에어컨 감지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밖에 확장된 요 공간이 요만큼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요 매트를 이렇게 펴가지고 침실로 만든다 그러면 두 분 정도는 충분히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침실이 되고요. 창문도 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밖을 보는데도 뭐 전혀 무리가 없고, 위쪽에 하늘창도 하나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공간 볼게요. 화장실 공간에 기본적으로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환풍구, 아래쪽에 고정식 변기와 코너 세면대, 그리고 저렇게, 음, 샤워기 빼서 샤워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일단 주방 공간에 아, 위쪽에 전자레인지 설거지 올려놓는 장치와 아래쪽으로 수전 일체형 싱크볼, 그리고 수납함들이고요. 위쪽엔 상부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시면 티비, 스카이라이프, 그리고 상부장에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그리고 전동식 이렇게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요거 낮추게 되면 침실됩니다. 침실되면 한 두 분 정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침실되고요. 그리고 메인 침실이 뒤에도 있지만 요 위에도 한 두 분 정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침실이 돼요. 위쪽에 이렇게 하늘 볼 수 있는 하늘창과 양쪽에 창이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도 않고요. 근데 공간 높이는 좀 낮아요. 그거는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앞쪽에 이렇게 여시면, 어, 기본적으로 요 문을 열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워크스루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제가 요 뒤쪽에 냉장고 안 보여드렸네요. 백삼십 리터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팔백 한전 주행되고요. 태양광 천백 와트, 그리고 인버터 삼 킬로와트, 천정형 에어컨, 에바스 디 파이브, 어, 난방기, 뭐 보일러, 온수 다 되는 기능이죠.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개수대, 청수 백팔십에 오수 백 리터, 욕실에 고정식 변기 있고 세탁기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 기계에 온수 매트 되는 모델입니다. 외부에는 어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저 뒤쪽 침실 확장되는 그런 모델이에요. 자, 요 모델 고객님께서 제시하신 판매가는 육천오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요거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